시간으로 우리의 재원이라든지
계속 시간은 흐르니까
뭔가 무섭고
말문이 막힐 정도로 뭔가 목숨을 걸어야겠구나.
이제 진짜 시작이구나.
내가 타임 호텔에 왔구나.
다 우승할 마음으로 오지 않았을까요? 예.
어차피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.
진짜 1등 하려고 일 아득바득 갈았겠구나.
타임워치에 잔여 시간이 없으므로 체크아웃하셔야 합니다.
빠르다.
와, 이거 뛰게 되네. 죽을 뻔했어.
사람 성격 다 드러나잖아요.
좀 많으면 좋겠다.
그렇게 되면 저도 다이다이 깎게요. 16개.
너 얼마 벌었어?
있을 때 좀 써야지, 있을 때.
믿음의 증표로 시간을 받은 거예요.
시간 진짜 많아!
이제 왜냐면 배신자니까. 왜냐면 우리한테 한번 배신 때렸으니까.
그 정보를 깨려면 스파이가 필요해. 그럼 형 거짓말하고 있어. 전 형 못 믿어요 이러면.
야, 너 왜 구라쳐?
구라 안 쳐.
너 왜 구라쳐? 어쨌든 마지막에 배신은 해야 돼.
지연이를 믿는 척 한번 하고.
잡아 죽여야지. 한 명 조지라는 거잖아요 지금.
그게 확실한 것 같아. 그냥 죽여버릴 사람 이렇게.